사백 점대 머물러 있던 점수가 오백 점대로 올랐고 지금까지 컨설텝스에서 알려준 대로 오답 정리를 했던 그런 시간들이 헛되지 않고 정말 이것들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 저도 직장을 병행하면서 점수가 올랐으니까 정말 차근차근 모의고사랑 또 이런 오답의 논리를 재정립을 하다 보면 원하는 점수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컨설텝스 장학생 강민지입니다. 저는 병원에서 연구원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스물일곱 살입니다. 제가 텝스를 공부를 하게 된 이유는 대학원에 진학하기 위해서 공부를 시작을 해봤고요. 따로 공부해본 적은 없고 토플만 준비해본 경험이 있습니다. 네, 제가 컨설텝스를 수강하게 된 계기는요. 저는 십 년 동안 해외에서 거주를 하였지만 텝스를 치르는 것이 처음이었고 텝스가 고득점이 받기가 힘들다는 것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좀 철저히 준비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. 그렇게 텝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 중에 컨설텝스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모의고사를 풀게 되었습니다. 근데 제가 원하는 점수대가 나오지 않았고 또 제가 생각했을 때 맞는 답이 오답으로 나온 문제들을 보면서 이것에 대한 답을 찾아야겠다고 생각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컨설텝스 웹사이트 상에 점수대별로 제가 풀어야 할 문제들, 또 외워야 할 단어들 이런 것들이 세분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컨설텝스를 좀 더 믿고 수강할 그런 결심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. 문제 푸는 것에 의의를 두지 않고 문제 푼 다음에 제가 왜 틀렸는지 이런 것들을 거의 문제를 다시 풀다시피 했고요. 저의 오류를 파악하는 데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한 게 아마 오답을 줄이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컨설텝스를 수강하면서 많이 달라진 점은 문제를 먼저 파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. 문제가 물어보는 것에 따라 문제 유형이 좀 달라지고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문제를 풀어야 되는 독해 영역에서 어, 조금 문제를 먼저 파악을 하다 보면 지문을 대할 때 어떤 것들을 찾아야 하는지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의식이 되다 보니까 문제의 답을 도출하는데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컨설텝스에서 알려준 것 같이 차근차근 순서대로 오답을 재정립하는 그런 시간들이 점수를 올리는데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컨설텝스 수강 후에 청해 부분에서 많이 달라진 점은 note taking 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 전에는 조금 디테일한 것까지 들리면 그것까지 적느라 좀 키워드를 놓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. 컨설텝스를 수강한 후에 정말 키워드, 정말 단어 하나 듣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였고 또 디테일을 놓치는 부분에서도 그냥 제가 기억만 한다면 키워드를 먼저 분별하고 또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메인 이데아를 도출하고 또 그 메인 이데아에서 inference 유형까지 또 유추할 수 있는 내용까지 생각하는 그런 연습들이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
만약에 리스닝에서 제가 오답이 나온다면 그 부분만 선택적 dictation을 통해서 제가 왜 키워드를 듣지 못했는지에 관해서 연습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오답이 나올 때마다 오답의 논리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스텝들을 컨설텝스에서 알려준 방식대로 차근차근 하다 보니 오답의 논리를 바꾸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답이 나온다면 그 오답은 어떻게 나왔는지 저의 논리를 재정립을 하였고요. 만약에 시간이 없어서 그런 경우에는 선택적 dictation을 통해서 왜 제가 그 키워드를 듣지 못했는지 아니면 해석에 오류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 저의 오류를 파악하는 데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한 게 아마 오답을 줄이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사백 점대 머물러 있던 점수가 오백 점대로 올랐고 지금까지 컨설텝스에서 알려준 대로 오답 정리를 했던 그런 시간들이 헛되지 않고 정말 이것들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 제가 일과 병행하면서 소홀했던 단어나 이런 grammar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노력한다면 점수가 조금 더 올라서 제가 목표했던 오백오십 점 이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점수를 받았을 때 너무 기뻤습니다. 저는 텝스 공부를 하면서 예를 들어서 역사나 또 역사 관련 단어나 이런 정치 관련 주제들, 또 생물에 관한 주제들이 나왔을 때 많이 복잡하다고 느꼈고 그런 지문이나 리스닝이 나왔을 때 긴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많이 해외 거주했더라도 많이 어려운 포괄적인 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저도 직장을 병행하면서 점수가 올랐으니까 정말 차근차근 모의고사랑 또 이런 오답의 논리를 재정립을 하다 보면 원하는 점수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